바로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국민의 차 그리고 패밀리카로 아주 좋은 차량 하나 소개해달라 말씀하시면은 저는 거두절미하고 바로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비 좋지, 저공 혜택 받을 수 있지, 친환경 차량 혜택 받을 수 있지, 그렇다 보니까 정말 괜찮은 차량 하나 추천해달라고 이야기하면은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단점 그 하나가 뭐냐? 대기기간이 너무나도 길다는 겁니다. 계약을 전시장에서 하고 출고까지 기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뭐 사 개월에서 팔 개월 얘기하는데, 저도 차량 계약을 넣어놨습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딱 스펙이 있기 때문에 오더를 넣어놨는데, 와, 발주가 너무 오래 걸립니다. 지금 약 구 개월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차량이 안 나왔습니다. 지금 이 정도로 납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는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아, 정말 만나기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서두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리스 장기 렌트를 사용하시면은 어, 캐피탈에 일단 기본적으로 발주 넣어놓은 차량들이 있다 보니까 어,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받으면 뭐 열흘 안에도 받을 수 있고요. 어, 대략적인 옵션과 스펙을 맞춘다라고 이야기하면 약 한 달 정도만 시간을 주시면은 웬만하면 맞춰올 수 있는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제가 직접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일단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거기에 있어서 옵션은 딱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와이즈랑 빌트인 캠, 딱 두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는데, 아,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다, 아, 이런 옵션들은 좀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기본적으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인터스텔라 그레이 컬러인데 요즘에 화이트나 블랙이 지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컬러의 차량이라고도 좀 봐주시면 되는데, 아, 오늘의 차량 뭐 한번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어, 셀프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어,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이십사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인터스텔라 그레이 굉장히 멋스럽죠. 검정색이나 흰색이 싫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좋은 컬러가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의 컬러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어, Cityscape Green, Interstellar Gray, Volcanic Sand Brown, 그리고 Aurora Black Pearl, 그리고 Snow White Pearl이 있는데, 다른 컬러들은 다 무상이지만 이 Snow White Pearl만 팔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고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내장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 브라운과 네이비 그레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보다는 조금 옵션이 당연히 상향이 되어서 나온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기아자동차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노블레스 등급도 좀 아쉬움을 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스타일의 옵션은 꼭 넣어주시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스타일 옵션 자체가 백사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고 있지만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줍니다. 십팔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블랙 알로이 휠, 그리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rear 엘이디 turn signal 램프, 엘이디 rear 콤비 램프가 들어가는데, 실질적으로 딴 건 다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보시게 되면은 방향지시등이 할로겐으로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차량 가격이 사천만 원에 육박하고 취등록세 그리고 옵션 좀 넣으면 약 오천만 원에 대한 차량 가격을 자랑하고 있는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인데, 사실 이 오천만 원대 차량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 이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아쉽다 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솔직히 이런 옵션들을 좀 넣어줌으로써 차량에 대한 좀 만족 상승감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라면은 무조건 스타일 십팔 인치 휠은 넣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전자식 child lock, 후석 승계 관리 뭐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백이십구만 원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 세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블랙박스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기본적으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고 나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차량 자체가 굉장히 묵직해 보이고 좀 포스가 넘치는 차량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끝으로 자, 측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보다는 약 삼백만 원 정도 더 비싼 차량 금액대를 자랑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솔직히 프레스티지 등급은 좀 피하고 노블레스 등급부터 먼저 하시는 게 좀 좋지 않나 보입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인 옵션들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는 이유입니다. 뭐 안전사항으로 보게 되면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뭐 이런 부분들이 되고요. 외장 같은 경우에는 roof rack, satin chrome front, rear skid plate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내장에는 뭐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cluster, panoramic curved display, 프리미엄 steering wheel, 그리고 insert 필름 내장재, door center trim, 나파 엠보 감싸기 뭐 이런 옵션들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시트는 가죽 시트로 변경이 되고요. 편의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 열의 수동 커튼, 그리고 safety power window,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surround view 모니터가 노블레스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이지 액세스, 후진 연동, 자동 하향 아웃사이드 미러. 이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이제 차선이 잘 보이게끔 사이드 미러가 내려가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상관없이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십오 밀리미터를 자랑하고 있고요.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을 지향을 하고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백사만 원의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 휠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십칠 인치로 나옵니다. 다들 딱 봤었을 때 아, 십팔 인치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십칠 인치로 나온다라는 굉장히 아쉬움이 큽니다. 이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최고급 등급의 최고급 사양을 넣게 되면은 십구 인치까지는 나왔지만 지금은 어, 스타일을 넣어야지 십팔 인치가 되고 있고요. 시그니처 그래비티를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하이브리드에는 십팔 인치 휠이 최고다. 어, 이거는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수 없다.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휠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휠을 십팔 인치밖에 못 넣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 굉장히 다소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자, 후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후면 같은 경우에도 뭐 페이스리프트를 겪다 보니까 뭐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요런 정도만 바뀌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판매량 보게 되면은 이 쏘렌토가 압도적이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삼월달 판매량만 본다 하더라도 만 백오십오 대가 팔렸습니다. 대기기간이 뭐 가솔린, 디젤, 뭐 하이브리드 상관없이 굉장히 오랜 기간 납기 기간이 걸리는데 이 하이브리드만 약 팔 개월이고 그 나머지 차량들은 뭐 이 개월, 삼 개월이면 되긴 하지만 판매율 정말 압도적인데 삼월달만 보더라도 만 백오십오 대, 점유율은 이십오 점 사 퍼센트나 판매가 되어 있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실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구십일 대로서 약 두 배 정도 판매량이 차이가 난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겠네요. 차량 자체는 기본적으로 보셨던 차량과 뭐 동일하다 보니까 뭐 간단한 설명만 드리자라고 하면은 하단에 이제 후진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여기 히든으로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어, 트렁크 여는 버튼 굉장히 이제 카메라 옆에 있는지 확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밑에 있습니다. 여기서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열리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육 인승, 칠 인승 차량이 아니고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따로 좌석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어, 중형 에스유브이의 전륜구동의 트렁크 규격, 요 정도면 솔직히 얘기해서 말 다 했죠. 이 정도면 정말 탈만하다 라고 밖에 느껴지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히든 스테이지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히든 스테이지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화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히든 스테이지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정말 수납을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많이 끌어놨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정말 캠핑이나 차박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유용한 아이템이 없죠. 이런 수납함 자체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 중 하나라고 좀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실내 한번 어떤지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 브라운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블랙 시트를 할 수가 없죠. 올리브 브라운 또는 네이비 그레이 두 가지만 가능한데 어, 조금 밝은 시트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네이비 그레이 컬러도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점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좀 좋을 것 같네요. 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좀 다소 아쉬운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원가 절감을 많이 안 한 외부의 반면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마감재를 좀 사용을 많이 했습니다. 버튼 같은 경우에 앞에 살짝 알루미늄을 넣어줌으로써 어, 나 그래도 원가 절감 많이 하진 않았어 라고는 보여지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이런 부분들은 좀 원가 절감을 많이 했다라고 밖에 보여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아까 말씀드렸죠. 노블레스의 기본 사양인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아주 딱 적당하죠. 두 개 저장까지는. 그리고 어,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 백구만 원 추가 옵션으로 넣을 수 있지만 지금 보시는 차량에는 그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육십사만 원의 옵션인데 그것 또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열두 개의 스피커, 외장 앰프, 그리고 후석 대화 모드가 들어가는데 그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넣지 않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노블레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클러스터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핸들이 투톤인데 굉장히 좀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제 페이스리프트라 그런지 기존 방식과 좀 동일하게 통풍이나 열선 시트는 여기 있고, 뭐 기본적으로 뭐 조그 셔틀과 뭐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안전사양을 위해서 후진을 넣었었을 때 딱 손에 진동이 오는 그런 촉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솔직히 실내 모니터나 이런 부분이 차량 크기에 비해 너무 작았지만 이제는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고치고 나온 차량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후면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쏘렌토가 패밀리카로 굉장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뒷좌석이 진짜 넓습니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뒷좌석 자체가 굉장히 넓고 이 폴딩 자체도 이렇게 됩니다. 보면은 이제 육 대 사 비율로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등받이 각도 자체가 굉장히 뒤로 많이 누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갈 때 뒤에 탔을 때도 굉장히 좀 불편하지 않은 그런 착좌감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컵홀더까지도 문 쪽에 이제 신경을 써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한 굉장히 좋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공조를 따로 만질 수는 없습니다. 온도 조절이나 이런 부분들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와 있다. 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와 그리고 시거잭을 겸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는 아무래도 통풍 시트의 옵션은 따로 붙을 수가 없어요. 그래비티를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넣을 수가 없고 그냥 열선 시트만 이렇게 존재한다. 어, 정말 그렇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따져봤을 때는 이 쏘렌토가 정말 완벽한 차량일 수밖에 없구나. 이걸 능가할 수 있는 차량이 지금 현존하는 차량 중에는 진짜 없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도 실내에 몇 가지가 있었고, 하지만 뭐 실외를 얘기를 할 때는 정말 만족하는 리뷰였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보면은 또 옵션 몇 가지, 그 중에서도 스타일 옵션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사항으로 좀 넣어주시는 걸 좀 옳다 라는 생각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쏘렌토 가장 인기가 많은 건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차량 아직까지 찾고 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오늘의 제 영상을 보시고 마감하시도록 하시죠. 제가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장기 렌트 정말 기분 좋은 출고 후기로 제가 직접 약속드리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